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경찰관 직무집행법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호조치입니다. 경찰관 직무집행법 제사 조에 있습니다. 자, 이것도 성격은 뭐냐 했을 때 사람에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대인적 즉시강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보호조치는 임의 보호조치가 있고 강제 보호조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경찰관이다. 그래서 순찰을 쭉 돌고 있는데 보니까 저기 길 잃은 애가 있는 겁니다. 이게 또 아니면 정신병자가 있는 겁니다. 이게 또 아니면 술이 취해가지고 막 엎어져 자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그걸 봤습니다. 자, 그럼 다른 공무원들은 그냥 지나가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은 의무입니다. 임의 보호조치를 하고 아니면 강제 보호조치를 해야 됩니다. 왜냐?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임의는 경찰관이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답니다. 즉 이때 보호조치란 거는 결론적으로 지구대나 파출소 데리고 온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자, 그래서 미아, 부상자, 병자, 그죠? 이런 사람이 돼가지고 경찰서에 데리고 와가지고 보호를 하든지 아니면 병원에 보내든지, 그죠? 이렇게 하는 활동이다. 그죠? 그 이때 특징이 뭐냐? 강제는 안 된다. 그 제가 예를 들면 가다가 다리를 뭐 어떻게 얼음판 같은데 겨울에 제가 빙판길에 탁 넘어져 가지고 다친 겁니다. 이게. 그 경찰에 와가지고 어, 선생님 다쳤군요. 제가 강제로 병원에다가 모셔다 드릴게요. 이렇게 되냐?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강제가 없다는 얘기는 그겁니다. 그죠? 부상자, 그죠? 병자, 그죠? 미아. 미아도 예를 들면 아주 어린애는 또 모르겠지만 이 종류가 많죠. 초등학교 애가 있다. 그 저거 집에도 갈 수 있는데 막 울고 있다. 근데 경찰이 강제로 뭘 할 수 있느냐? 그러면 안 된다는 거다. 그죠? 자, 근데 강제 보호 조치가 있다. 아까 뭡니까? 자살 기도자, 술 취한 자, 정신 착란자, 정신병자다. 그죠? 그럼 보십시오. 여러분이 예를 들면 마창대교, 그래서 사람이 막 죽으려고 한다. 그죠? 근데 그때 아, 뭐 나는 임의다. 뭐 그냥 죽는 건 지 맘이지. 자, 이렇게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거 안 되는 거예요. 죽으려고 하는 사람 바로 강제로, 그죠? 그 사람이 의사에 상관없이 강제로 제지를 해야 된다. 또 술 취한 사람이 완전 명정자, 그죠? 술이 취해가지고 한겨울에 어디 뭐 보도블록에 엎어져 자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럼 이게 뻑치기도 당하고 굉장히 위험하겠죠. 그럼 강제로 보호 조치를 해야 된다. 또 정신병자, 그죠? 완전히 막 그 <clears throat> 의사능력이 없고, 그죠? 뭐 이런 사람이 뭐, 뭐 난동을 부린다. 그럼 그때 강제 보호 조치를 한다. 그래서 자기 또는 타인의 생명, 신체 및 재산의 보호, 그죠? 그 강제가 가능하다. 자, 그 경찰서 보호기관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경찰서 지구대나 파출소 데리고 오더라도 무한정 보호를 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시간을 정해놨습니다. 그게 언제냐? 이십사 시간 초과가 불가하다. 그죠? 이십사 시간 초과 불가하다. 자, 그 다음 긴급구호 요청도 있다. 그죠? 보건의료기관의 장이나 공공구호기관의 장이 이제 긴급구호를 요청한다. 그죠? 그러니까 뭡니까? 예를 들면 뭐 어떤 사고가 빵 크게 터져가지고 교통사고가 나와가지고, 그죠? 그럼 거기서 예를 들면 소방이라든지, 그죠? 또 아니면 보건, 특히 전염병 이런 게 되겠죠. 그죠? 그런 데서 경찰 뭐 도움을 요청하는데 경찰관이 아, 우리도 바빠요. 우리 할 일도 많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거절하느냐? 아니라는 거다. 그죠? 할 수가 없다. 거부가 불가능하다. 그죠?
자, 이제 임시영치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성격은 뭐냐? 대물건이죠. 물건, 대물적 즉시강제다. 그럼 이거는 뭐냐? 아까 우리가 이제 임의보호조치, 강제보호조치 이렇게 대상자가 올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근데 이 사람이 보니까 뭐 오늘 이제 뭐 식당 하는 사람이라 가지고 칼을 새 거를 사가지고, 예를 들면 사시미 칼 같은 거, 그걸 갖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근데 이걸 갖고 경찰서에 왔을 때, 오, 이 칼 그 사람에게 계속 갖게 하는 것은 굉장히 좀 불안하죠. 그죠? 자, 그래서 보호조치에 따라서 왔다. 경찰관서에 온 거예요. 그러면은 그 위험한 물건을 경찰관서에 임시로 영치하는 거다. 그죠? 그게 뭐냐? 임시영치다. 그죠? 이건 이제 경직법 제사 조 제칠 항에 규정이 되어 있다. 근데 이 임시영치도, 즉 사시미 칼도 십 일을 초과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즉 십 일을 초과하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봤던 불심검문, 보호조치, 임시영치를 세 가지를 요약을 하면, 불심검문은 대인적 즉시강제, 사람이다. 그죠? 보호조치는 사람이 하는 거니까 대인적 즉시강제다. 그리고 임시영치는 대물적 즉시강제다. 근데 시간에 다르다. 불심검문은, 그죠? 여섯 시간을 초과할 수 없다. 보호조치는 하루 이십사 시간을 초과할 수 없다. 물건, 임시영치는 십 일을 초과할 수 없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제 제오 조 위험 발생의 방지입니다. 자, 이게 조금 어렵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제 개별적으로 봤던, 개별적으로 봤던, 어, 불심검문, 보호조치, 임시영치, 거기에다가 대가택적 즉시강제, 집에까지도 갈 수 있다. 그게 뭐냐? 위험 발생을 방지를 위해 가지고 경찰관 이 세 가지를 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위험 발생을 방지를 위해 가지고 대인적 즉시강제도 가능하고, 대물적 즉시강제도 가능하고, 대가택적 즉시강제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대가택적 즉시강제는, 어, 실무에서도 많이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왜냐? 개인이 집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자, 수단은 뭐냐? 경고를 합니다. 그죠? 그 다음 억류 또는 피난, 위해 방지 조치, 그죠? 접근 또는 통행 제한 금지, 그죠? 특히 이제 대간첩 작전 수행할 때, 그죠? 갑자기 간첩이 나타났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또 그 지역을 완전 봉쇄를 하죠. 그죠? 출입을 봉쇄하죠. 그 접근 또는 통행 제한 금지, 그죠? 이런 것이 있다. 자, 그래서 이제 요약을 하면 위험 발생을 방지를 위한 즉시강제 이렇게 했을 때 세 가지가 있다. 그죠? 대인적 즉시강제, 대물적 즉시강제, 대가택적 즉시강제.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대인적 즉시강제는 불심검문과 보호조치. 그죠? 대인적 즉시, 어, 불심검문은 대인적 즉시강제고 여섯 시간 초과 금지다. 그죠? 여섯 시간 이내다. 보호조치도 역시 대인적 즉시강제고 이십사 시간 초과 금지다. 이십사 시간 이내다. 그죠? 자, 대, 어, 임시영치, 대물적 즉시강제, 임시영치는 대물적 즉시강제고 이십사 시간, 그죠? 아, 십 일을 초과할 수 없다. 뭐 이렇게 하죠. 그죠? 십 일을 초과할 수 없다. 자, 그 다음 대가택적 즉시강제 같은 경우는 긴급 출입이 있고 예방 출입이 있다. 긴급 출입은 이제 아까 이제 간첩 사건이라 보시면 돼요. 이런 거는 그 상대방의 동의가 필요 없다. 그래서 주야 불문이다. 그죠? 왜 간첩이 나타났으니까. 간첩이 나타났으니까. 그죠?
근데 예방 출입을 할 수도 있다. 그죠? 예를 들면은 그 뭐 감성주점이라든지 클럽이라든지, 그죠? 또 아니면 뭐 이게 보니까 사설 오락장 같은 거 있죠. 그죠? 이런 거 게임방 같은 거 있잖아요. 그죠? 도박시설 이런 거 있죠. 자, 거기는 예방 출입을 위해서 갈 수 있는데 이때는 그 주인, 그죠? 그 게임장 주인이라든지 뭐 오락실 주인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주야 불문은 아니다. 그죠? 지 마음대로 경찰관이 뭐 이십사 시간 중에 자기 마음 내킨 대로 가고 이런 건 안 된다. 그죠? 그래서 주야 불문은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때 상대방은 정당한 이유 없이 거절이 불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게임방 주인이 경찰관 출입을 하려고 하는데 거기 막는다. 그럼 그때 왜 그 출입을 막는지 정당한 이유를 제시해야 된다. 왜냐, 우리가 뭐 공사 중이다. 그죠? 뭐 이런 등등 이유를 제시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제 사실의 확인이 있습니다. 이게 좀 이제 한번 들어보면 괜찮은데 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어려운 말로 비권력적 사실행위다. 그죠? 경직법 팔 조에 규정되어 있다. 그죠? <laughs> 그래서 이때 요건은 뭐냐? 직무수행이 필요하다 인정된 상당한 이유, 그죠? probable, probable cause라고 한다. 그죠? 그리고 합리적 이유에서 reasonable cause, 그죠? 이런 거가 좀 구별이 되죠. 상당한 이유가 있을 경우다. 그죠? 자, 그래서 국가기관이나 공사단체 등의 직무수행에 관련된 사실을 조회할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실 조회는 국과수에 그 <clears throat> 범인이 이 사람이 그 예를 들면은 뭐 죽었다. 그죠? 사체가 발견됐다. 그 변사체. 그죠? 그래가지고 국과수가 검시를 하죠. 그죠? 부검을 합니다. 그랬을 때 경찰이 가가지고 그러면 이게 홍길동이 맞습니까? 이 사람이? 그런 걸, 그죠? 국과수에서 확인하는 거. 또 인터넷 사실 조회. 요게 이제 문제가 되고 있죠. 예를 들면은 인터넷상에서 지금 이제 뭐 국가기관 중에 이제 그 정보를 수집하는 게 있어요. 어디에 가입했는지 뭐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 그럼 이번에 예를 들면은 그, 그 뭐냐, 그 성, 그 착취물, 아동성 착취물, 그죠? 뭐 그런 사건이 있었죠. 그럼 그런 사건을 했을 때 이놈이 그 놈이 맞느냐, 이 아이디를 가진 놈이 홍길동이 맞느냐, 이런 걸 이제 조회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사적 조회는 안 된다. 그 옛날에 솔직히 이제 경찰이 많이 했죠. 예를 들면은 옛날 좀 어두운 시절이니까 뭐 아주 이제 나쁜 경찰관 같은 경우에 자기 친구, 그죠? 뭐 그 뭐 헤어진 애인, 뭐 이런 사람을 갖다 주민등록번호 알면 다 조회가 되니까, 뭐 그렇게 이름부터 알아도 조회가 되니까 그 자기 마음대로 막 조회도 하고, 그죠? 또 나쁜 경찰 같은 경우는 그 예를 들면은 흥신소, 그죠? 거기서 뭐 예를 들면은 뭐 불량, 어, 그 뭐 하여튼 뭐 나쁜 사람 있다. 아, 자기들이 뭐 그 고객이 있다. 그럼 그 고객 정보를 갖다가 이렇게 이제 경찰관 친한 친구와 뭐 경찰관이 가가지고 뭐 술 한잔 사주면서 야, 그 사람 좀 조회 좀 해주라. 뭐 이런 경우도 있었죠. 근데 그러면은 불법이 돼가지고 그 지금은 큰일 나죠. 그러면은 자기가 잡혀갑니다. 교도소 갑니다. 그래서 경찰관은 직무수행과 관련된 협조를 요청할 수 있다. 그죠? 이 사람이 맞는지 안 맞는지 그게 뭐냐? 사실의 확인이다. 사실 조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실조회할 때 이제 어, 제팔 조 이 항에 보면 경찰관서에 출석 요구가 가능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관계자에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출석 요구서 발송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첫 번째 미아를 인수할 보호자 여부, 유실물의 권리자 여부, 사고로 인한 사상자 확인, 또 행정처분을 위한 교통사고 조사상 사실 확인. 이때 행정처분은 가능한데 형사처분을 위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렇게만 좀 힘드니까 두 가지를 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경찰관서 출석 요구 가능과 불가능입니다. 즉, 어, 경찰관서 출석 요구가 가능한 경우도 있고 불가능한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이 두 개를 같이 구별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경찰관서 출석 불가능한 거, 그죠? 그래서 경찰관서에 오라고 못한다는 얘기예요. 쉽게 말해가지고. 그러면 첫 번째 형사책임 규명을 위한 사, 사실조사. 형사책임, 예를 들면 형사사건 연루가 됐는데 저보고 출석을 하라는 겁니다. 그럼 저는 안 가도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근데 경찰관도 하면 안 된다는 얘기고, 또 범죄 피해 내용 확인을 위해 갖고 경찰서에 오라고 했다. 제가 절도를 당했는데 그 경찰이 저보고 경찰서에 오라는 거예요. 이게. 그럼 그런 것도 안 된다. 이게. 자, 교통사고 조사 합의를 종용하기 위해서 오라고 한다. 이것도 안 된다. 그죠? 그 출석 요구 가능한 건 뭐냐? 이제 얘가 미아다. 그죠? 그럼 진짜 보호자가 맞는지, 그죠? 그때는 확인을 위해 가지고 오십시오 라고 할 수 있고, 또 예를 들면은 제 가방을 잃어버렸다. 그죠? 그럼 그럴 때 이게 당신께 시계를 잃어버렸다. 그게 당신께 맞는지 그때는 오십시오 할 수 있고, 또 사고로 인한 사상자 확인, 뭐 사람이 죽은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사람이 당신 가족이 맞는지 안 맞는지, 그죠? 이런 거. 또 행정처분을 위한 교통사고 조사상 사실 확인, 그죠? 행정처분, 그죠? 누구 이 차가 당신 차가 맞느냐, 그죠? 불법 주차했는데 과태료 부과해야 되는데, 아니 범칙금 부과를 해야 되는데 이게 당신 차가 맞느냐, 이런 거는 가능하다. 형사처분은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제 경찰 장비를 사용했습니다. 경찰 장구가 있고 무기가 있습니다. 장구는 봉, 경찰봉, 수갑, 방패, 포성줄, 족쇄. 족쇄는 안 된다. 옛날에 발, 발해하는 거 있죠. 발해하는 거, 그게 족쇄입니다. 그래서 이때 사용 요건은 현행범인 체포 또는 도주 방지, 사용 무기 장기 삼 년 이상 징역이나 금고, 자기 또는 타인의 생명, 신체 방어 및 보호. 자, 공무집행 한글, 한글 제지, 그죠? 공무집행 방해 시 가능하다. 자, 이게 뭐냐? 경찰봉, 경찰관, 경찰봉 아시죠? 경찰봉을 가지고 어디까지 사용할 수 있냐 이겁니다. 이게. 그래서 공무집행 방해 시에도 경찰봉을 사용해 가지고 제압을 하는 게 가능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조금 이제 힘든 것이 경찰 무기의 사용입니다. 이 무기 종류는 권총, 소총, 도금 등이 있습니다. 근데 이 무기의 사용에 위해를 수반한 무기의 사용이 있고 위해를 수반하지 않는 무기의 사용이 있다. 그래서 위해를 수반한다는 게 뭐냐면 쉽게 말하면 총을 빵 쏴가지고 상처를 입혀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거기는 형법상의 정당방위, 긴급 피난, 그래서 사용 무기 장기 삼 년 이상의 징역이나 금고, 어, 영장 집행 시 체포, 구속영장의 압수수색, 그죠? 압수수색 영장, 그죠? 또 삼 일 이상 투기, 투항명령 거부 시, 그죠? 대간첩 작전 시, 그죠? 근데 공무집행 방해를 한다고 해갖고 총을 쏠 수는 없다. 그래서 경찰관 말에 안 듣는다고 해갖고 그래, 네가 내 말 안 들으면서 총을 빵빵 쏴가지고 막 불구자로 만들다. 이런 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이게.
그럼 여기서 이제 위해를 수반한 무기상, 자, 절도 같은 건 어떻게 되냐? 예를 들면은 이 년 이하의 징역이에요. 예를 들어 가지고 절도는, 자, 그럼 이 년 이하인데 절도범이 도둑이야 해가지고 여러분 출동을 해서 갔는데 도둑놈이 물공주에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럼 그게 도둑놈에 대고 총을 쏴가지고 그 다리를 관통하든지 팔을 관통시켜 가지고 절도범을 잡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렇죠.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 사형, 무기, 장기 삼 년 이상의 징역이나 금고형에 되는 중범죄에 대해서만 총기 사용이 가능하다. 자, 이제 위해를 수반하지 않는 무기 사용은 뭐냐? 그럼 여러분 권총을 갖고 있는 거예요. 권총을. 근데 이 권총을 가지고 위협이나 보조 수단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조폭들이 사시미 칼 갖고 막 이게 난투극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출동을 했습니다. 그럼 그때에 실제 총을 쏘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게 뭐냐? 뭡니까? 공포탄을 쏘라는 얘기입니다. 위해를 수반하지 않는 무기 사용. 그죠? 빵! 그죠? 저항하면 쏘겠다. 겁을 주는 거는 가능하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위협 보조, 그죠? 구두 또는 공포탄 사격 등 경고를 하라. 그죠? 그러니까 즉 총을 실제로 쏴가지고 상처를 입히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는 겁니다. 핵심은. 그래서 범인의 체포, 도주의 방지, 자기 또는 타인의 생명 방호, 기타. 자, 공무집행 방해 시 가능하다. 그죠? 공무집행 방해할 때 더 이상 그 <clears throat> 공무집행, 예를 들면 막 그 철거민 같은 경우는 막 난폭하게 싸우죠. 그럼 거기 돼 가지고 경찰관이 가가지고 하는데 막 거기서 상해 사건 일어나고 한다. 그럼 거기다 경찰 공포탄을 빵 쏠 수 있다는 거예요. 공포탄. 그죠? 그 여러분 생각할 때는 공포탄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말로 위협하는 거, 더 이상 이렇게 우리말로 안 들으면 총을 쏘겠습니다. 뭐 이렇게 겁을 주는 것, 이런 거는 가능하다. 그죠? 또 범인이 도망갈 때 안 쓰, 안 쓰면 쏜다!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거다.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농담으로 이제 그 경찰관이 총 쏘는 게 왠지 부담이 크죠. 그러니까 이제 도둑놈이 도망을 가는데, 강도가 도망을 가는데 경찰 쫓아가는데 이제 경찰관이 체력 관리를 못한 경찰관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총을 쏴야 총을 쏘면 문제가 복잡해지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총은 들고 입으로 피용 피용 하는 거예요. 그럼 도둑이 요즘은 또 재치가 있어요. 도망가면서 또 으아 으아 하면서 뭐 도망가고 뭐 그런 경우도 있죠. 자, 이제 손실보상이 있습니다. 그죠? 손실 입은 자에 대한 정당한 보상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어, 손해 발생의 책임이 없는 자, 있는 자 등등 해가지고 경찰관이 직무수행할 때 국민에게 피해를 입히면 이제는 경찰관이 배상을 하는 게 아니고 국가에서 배상을 해준다. 이런 내용이다. 그죠? 그리고 유치장에 관련돼서는 설치 근거부의 경직법 구조에 있고, 또 경직법은 어, 벌칙 규정이 있다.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유치장 같은 경우 구류 피고인 유치장 입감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고생 많았습니다.